예, 저기 알바 때문에 전화드렸거든요. 예, 김대범이요. 아, 뽑았어요? 아. 아. 어? 어? 씨, 뭐야 이거? 대통령 구함? 우와, 씨. 장난 아니네, 이거? 나 지원해봐야겠다, 이거.
예, 청와대입니다.
예, 그 전단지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뭐 대통령 구하신다 그래가지고요.
아, 네, 구하고 있어요.
예. 근데 뭐 경력자만 된다고 돼 있는데 제 대통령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저희가 지금 새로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구하는 거거든요.
아, 네. 아, 그러면 저 대통령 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우선 어디 사시죠?
예, 저 종로 5가 그 보령약국 뒤에 거기서 자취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청와대랑 가깝고 진짜 좋은데?
예. 예.
아, 그럼 제가 질문 몇 가지 드릴 테니까 솔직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예.
그 약속은 잘 지키시나요?
아, 솔직히 약속을 제가 잘 못 지키는 편이에요. 뭐 얘기해놓고 한 번도 뭐 지킨 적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요?
예.
아, 너무 좋은데요?
예. 어?
예, 요즘 정치인들하고 딱 들어맞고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와. 네.
그 해외 결격 사연이 있으세요, 근데?
아유, 저 해외 자주 나가요. 예, 집안에 뭐 제사 있거나 막 복잡한 일 있으면은 무조건 해외 나가요.
아, <laughs> 와, 너무 좋아요, 지금.
예. 없어요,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럼 네, 마지막으로 남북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남북관계.
아니, 뭐 길게 말씀하셔가지고 뭐라 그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뭐라고요?
아니, 남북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네. 아니, 뭐 길게 자꾸 말씀하시니까 뭐 질문이 기억이 안 나.
아, 잠시만요.
뭐라고요? 예. 아니, 참.
총리님, 지금 약속도 안 지키고 질문도 자꾸 까먹고 대통령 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쉽게.
여보세요?
네.
예, 대통령 당선되셨고요.
아, 당선됐어요?
예.
와! 와!
내일도 출근하시면 되고요. 검은색 정장 있으시죠?
네네네. 아, 있어요.
예, 내일 취임식이 있거든요.
예.
예, 취임사를 A4 용지 가득 깜지 형식으로 좀 준비 좀 해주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야. <laughs> 야, 그럼 저 된 거죠, 이제 대통령?
예, 축하드립니다.
와, 그럼 댓글려 시켜가지고 그 페이스북에 댓글 달라 그래야겠다. 그럼 나 인기 많아 보이겠어. 와! <laughs> 야!